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라. 결과가 뭡니까? 평안하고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졌는데 이유가 뭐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부흥하게 됐다. 성장하게 됐다. 이게 답이에요. 주를 경외하는 자를 성령이 붙드셔서 교회의 부흥이 이루어졌다. 교회의 부흥은 주를 경외하는 자를 성령이 붙드셔서 진행되었다. 그래서 교회가 부흥됐다. 베드로가 주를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베드로가 주님을 경외하는 모습으로 보인 것은 자신을 한없이 낮춘 태도였습니다. 자, 오늘 베드로가 어떤 경외함, 자기 낮춤의 모습을 보였는지 세 가지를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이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다 안 겁니다. 베드로가 얼마나 자신을 낮추고 주를 높여 그 애니아 중풍병자를 낫게 했는지, 사람들의 눈에는 베드로가 주인공이었지만 베드로의 겸손한 믿음으로 오직 주님이 주인공 되셨습니다. 두 번째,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경험, 성공의 경험일지라도 그걸 의지하지 않아 했어야 돼요. 세 번째, 보상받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죽은 자를 살려냈으면 어떻게 됐겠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집에 하루만 묵어달라고, 손만 잡아달라고 그렇게 장사진을 쳤을 텐데, 베드로가 여러 날 처음부터 끝까지 묵었던 집은 무두장이의 집이었어요. 대접받기는커녕 오히려 소외된 사람을 대접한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서 사람들에서 용기 내 나서는 사람, 그리고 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사람, 자신을 낮추는 사람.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여러분 수많은 베드로 때문에 부흥이 됐어요. 그러나 지금 오늘 누가는요, 베드로나 도르가나 고넬료 때문에 교회가 부흥됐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런 사람을 누가 붙드신 거예요? 성령님이 붙드셨다. 그래서 성령의 위로가 있는 거예요. 교회 부흥을 위해 사용하신 겁니다. 어떤 선교사님이 최근 교단 신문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선교에 대한 것을 다 끝, 끝내고 자신의 선교를 회고를 합니다. 그리고 한 말이 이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드리고 싶어 선교사로 헌신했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 일했지만 이제 와서 정직하게 고백하자면 이 길이 하나님이 나를 지키기 위해 인도하신 가장 좋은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만나면 이 말밖에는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주님, 저는 무익한 종이었습니다. 네 선교사님의 글의 제목은 뭐냐면 다시 선교사가 된다면, 우리가 다시 주님을 처음 만났던 첫 신앙으로 돌아간다면, 우리 한국교회가 복음이 전해졌던 그때, 그때로 돌아간다면, 여러분의 인생 그 어느 때로 다시 돌아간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바라요. 오늘 우리 광주 서석교회 육십팔 주년 기념 감사주일입니다. 육십팔 년이라는 기나긴 시간 동안 교회가 지켜진 이유는 우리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께 뭔가를 해드렸던 때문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세워놓고 교회를 통해 드나드는 모든 성도들, 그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방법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방법이고, 교회를 통해 일을 주시면서 삶의 이유, 삶의 재미, 내가 살아야 될 소망들을 우리에게 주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이 붙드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도 부흥이 될 것이 믿습니다. 왜? 여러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러나 한 가지, 자신을 낮추어 주를 경외하는 믿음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교회를 세우신 그날, 주님, 저도 교회도 그저 무익한 종일 뿐입니다. 이런 경외함으로 주님께 쓰임받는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